안녕하세요. 영월로 시골집을 찾으러 왔습니다. 요즘엔 시골에도 저렇게 긴 거대한 낚싯대 같은 게 있다는 건데 아파트를 지으려고 저렇게 이제 크레인이라고 하나요? 저걸 갖다 놓은 건데 벌써 기초공사 해가지고 좀 올라가고 있네. 저쪽은 이미 아파트가 옛날에 다 지어져 가지고 입주가 돼 있잖아요. 근데 요즘에 시골들이 뭐 비어간다고 하지만 그것도 아닌 것 같아. 시골에도 뭐 아파트들이 생겨나고 교통이 발달해가지고 나라가 작으니까 아무래도 지방도 서울 쪽으로 왔다 갔다 하기가 편하죠. KTX도 타고 다니고 자동차도 타고 다니고 그러면 뭐 지방에서도 서울로도 왔다 갔다 하고 어쨌든 뭐 좋은 시대죠. 네, 여기 보세요. 산이 멋지죠. 이런 또 풍경을 보고 있는 이런 집들이 있죠. 전원주택 이런 게 50평인데 가격이 무려 5억 나간대요. 건축비하고 땅값이죠. 옆에는 이제 100년 된 시골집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전원주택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